우리는 갈라질수없다. 우리는 갈라질 수 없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바울 서신 중에서도 고린도전서는 복잡하고 난해한 실제의 성도들의 삶의 문제들에 관하여 많이 취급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몇 자로 요약하기는 어렵겠지만 그러나 편지의 구성을 나누는 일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오늘은 먼저 고린도전서의 구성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보았던 1절에서부터 9절까지에 있는 이 말씀은 전형적인 바울 서신의 도입부입니다. 인사와 감사의 말을 먼저 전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바울 서신을 읽어보면 대부분 초입에 나오는 몇 마디의 말씀들이 비슷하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런 의미의 감사의 인사말이고요. 이제 몸통, 본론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디냐면 우리가 오늘 읽었던 1장 10절에서부터 16장 4절까지의 말씀으로 볼 수 있거든요. 이 중간에 있는 16장이 이제 두 조각으로 나뉜다는 거죠. 몸통이 두 조각으로 나뉘는데 먼저 1장 10절에서부터 6장까지가 11절 말씀 보실래요? 1장 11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집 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뭐 했다고요? 들렸다라고 말합니다. 들렸다. 다시 말하면 전해들은 소식에 대한 답변을 내놓고 있는 거예요. 전해들은 소식, 그것이 6장까지 가는 거예요. 그 첫 번째의 내용이 뭐였냐면 분파 문제예요. 오늘 우리가 볼 건데 분파 문제, 그리고 이제 또 근친상간 문제, 그리고 법정의 일반 소송에 믿는 자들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고요. 6장 후반부에 가보면 음행에 대한 교훈들을 말하고 있거든요. 이게 몸통의 앞부분이다. 들은 이야기, 그 다음에 몸통의 두 번째 단락 7장부터 16장까지죠. 7장 1절 말씀에 보면 혹시 펼칠 수 있으실까요? 7장 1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내가 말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희가 썼다라고 말하고 있죠. 쓴 문제라고 적혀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을 꼼꼼히 읽어보면 아하, 이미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회는 어땠다는 거예요? 서신이 한번 주고 받았다는 거예요. 한번 먼저 앞전에 주고받았던 편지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은 소실이 된 거죠. 전승으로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알 수가 없다. 그러나 아마도 유사한 내용들일 것 같아요. 이제 뒤에 나오는 부분들로 보면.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로부터 받은 편지가 있었다는 것인데 그 편지의 성격이 어떤 내용이겠어요? 교회 내의 문제들을 바울에게 알리거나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자문을 구했던 그런 내용들이 앞전에 한번 교환이 있었다. 그런데 이제 이 후반부에 가보면 결혼과 독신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 몸통의 두 번째 단락의 내용이에요. 결혼과 독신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우상에게 바친 음식, 이거 먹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우상에게 바친 음식 어떻게 해야 돼요? 요때 가서 <laughs> 보겠습니다. 수요일 날 본문이더라고요. 우리가 다룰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머리에 쓰는 문제, 성당에서는 어떻게 해요? 머리에다가 이렇게 하얀 거 쓰잖아요. 그거 쓰는 문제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여성들에 대해서. 그리고 성만찬에 관한 문제, 그리고 성령의 다양한 은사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리고 부활에 관한 말씀까지 이렇게 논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11가지 정도가 나옵니다. 10가지, 11가지의 굵직한 우리 성도들의 실상의 생활에서 부딪히거나 갈등하게 되는 신앙적 요소들을 어떻게 우리가 믿음에서 십자가로 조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 라고 물을 때에 대한 답변을 고린도전서는 우리 신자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 이것이 몸통에 대한 내용이에요. 몸통. 그리고 이제 결론 부분에서 동역자들을 소개하고 권면과 인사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는 짧게 언급을 하든 상세하게 취급하고 있든지 간에 우리 신앙의 실생활에 대한 문제들입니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잘 보면 사실은 각각의 문제처럼 보여요. 우상숭배, 결혼에 대해서, 독신에 대해서, 그쵸? 소송 문제. 모두가 다 각각의 문제처럼 보이는데, 그런데 한 겹만 더 까고 들어가 보면 그 안에 공통적으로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져 있는 문제다라고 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셔야 돼요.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그것이 뭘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죄인으로서의 인간은 어떤 존재인가? 아, 이럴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이구나 라고 하는 인간의 실존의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고, 동일하게 여러분들, 우리 안에 살아가는 실제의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하겠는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는가 라고에 대해서 웅변하고 있는 말씀들이 고린도 전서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 위치가 어디였어요? 아까 몸통 부분의 앞부분이었어요. 앞부분은 뭐였어요? 전에 들은 소식이었어요? 쓴 소식이었어요? 전에 들은 소식의 이야기의 반응이었죠? 첫 번째 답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내용이 분열입니다. 이 분열이 고린도 교회 안에 실재했고, 그것으로 인해서 각 사람들이 흩어지거나 나누어지는, 정말 복음이 말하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하나된 교회, 거기에서 너무나 멀리 떨어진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됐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늘 찬양도 이제 그런 말씀이었잖아요. 근데 전혀 이 찬양과 반대되는 교회 모습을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10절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권할게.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되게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같은 마음, 같은 뜻 합하는 건데 온전히 합해야 된다. 여러분, 이 한 절에서 사도 바울의 마음이 이렇게 깊이 느껴지지 않으세요? 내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에게 간절히 말할게. 너희가 같은 말을 하고 분쟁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하나가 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저는 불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집에 살고 있잖아요. 예. 여러분, 아무리 부부 사이든 가정의 자녀 사이든 우리가 어머님 모시고 살아도요, 여러분 이렇게 가족끼리 살아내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분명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는 오늘 어떻게 하라고요? 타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가 되라. 이것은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불가능한 이야기. 그런데 사도가 이렇게 말하는 근거가 무엇일까요? 조금 더 설교의 말미에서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11절 말씀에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글로에가 찾아온 거예요, 바울에게. 그런데 어떤 말을 전했어요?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소식을 내가 들었다. 여기서 글로에라고 하는 인물이 여기에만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어요. 예, 모르는 건 모른다 하고 넘어가자 그랬어요. 고린도 교회에 찾아온 이 바울에게 찾아온 여성 신도의 이름입니다. 요 정도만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교회 내에 속 깊은 이야기를 바울에게 전할 정도의 위치면 새가족이겠어요? 이 자매가? 아니죠. 새가족이 적어도 고린도 교회에 아주 깊이 헌신했을 자매였을 가능성이 아주 크겠죠. 그렇죠? 그 자매의 이야기를 통해서 교회의 이야기를 전해 들었는데 어떤 이야기입니까? 교회에 분쟁이 있었다. 근데 분쟁에 관한 내용들 여러분 보시겠어요? 어떤 파들인지 아세요? 12절 중반부터 보세요. 나는 어디 파다? 바울파다. 나는 누구에게다? 바울에게다. 그리고 나는 아볼로파다. 아, 나는 베드로에게야. 게바에게야. 게바가 누구예요? 베드로거든요. 심지어 누구 파라고 나와요? 그리스도 파야. 지금 네 개로 쪼개졌지요. 이 장면을 정확하게 기록한 사자성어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사분 오열된 거예요. 사분오열. 네 개로 나뉘어져서 다섯 개로 쪼개져 버린 거예요. 그런 모습을 묘사하고 있지 않겠어요?
말씀을 보면서 여러 가지를 저는 인정해주고 싶었어요. 좋아요. 바울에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아볼로에게도 있을 수 있어요. 게바에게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리스도파는 뭐냐는 거죠. 그리스도파는 뭐예요? 지금 이 사람들이 교회를 얼마나 세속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었는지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상당히 교회를 오해하고 있던 거죠. 세상에서는 이럴 수도 있어요. 세상에서는. 바울도 보면은 뭐라고 소개합니까? 자기 자신, 나는 바리새인이요. 그리고 가말리엘의 밑에서 배웠다 라고 자기가 이야기하잖아요. 세상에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교회에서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여러분, 한국 교회가 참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요, 당회가 분열될 때예요. 당회가 분열되고, 뭐 당회만 나뉘어지는 게 아니죠. 장로님들은 장로님들끼리, 그 아래서 장로들 누구누구끼리, 안수집사도 누구누구끼리, 권사도 누구, 게다가 이제 담임 목사 누구, 이렇게 교회가 나누어지고 파벌이 생기면요, 결코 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겠어요? 없겠어요, 여러분? 없지요. 그러니까 오늘 이 고린도 교회에는 은혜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는 교회예요. 이 교회는 아주 망신스러운 교회죠. 우리가 고린도 교회를 그러한 시선으로 쳐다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배우게 되지 않습니까? 결코 고린도 교회에 그러한 하나님의 복음의 생명, 은혜의 나눔, 성도의 일치, 아유, 너무나 멀리 떨어진 교회가 고린도 교회다. 그리스도파가 있다? 이게 생각이나 우리가 됩니까? 주 안에서 하나가 되고 일치를 이루는 예수 안에서죠. 그런데 예수님조차도 어느 파당 중에 하나가 돼버렸다. 나는 그리스도파야. 이게 건강한 교회의 모습일 수는 없다. 고린도 교회는 이런 고질적인 분당의 문제가 오래도록 해결되지 않은 채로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교회 안에 분열을 이끌어오는 상황까지 전락하게 된 아주 민망스러운 교회가 돼버렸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 내부적으로도 선호하는 장로님 있을 수 있어요. 왜 없어요? 우리가 선호하는 권사님 있을 수 있어요. 존경하는 권사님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러한 존경과 우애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존경이어야 한다는 거죠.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의 일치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으로 서로 합치를 이루는 관계가 되어 그것이 의미가 있는 연합이지, 이것이 마치 분열하는 정치의 정당들처럼 말이죠. 당대표 세워가지고 서로에 대해서 날카롭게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들의 교회는 지양해야 된다는, 없어져야 될 태도라는 거죠. 교회 안에.
오죽하면 바울이 그렇게 갈라진 예를 지금 어떤 걸 끄집고 오죠? 어떤 문제를 가지고 와요? 세례받는 문제, 세례받는 문제. 13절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너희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 바울이 못 박혔습니까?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이 누구십니까? 그리스도. 그들 모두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기껏 그 세례를 누구에게 받았다고 해서 나는 바울에게 세례받았어, 아볼로에게 세례받았어 라고 하는 게 과연 옳으냐라는 거예요. 바울이 자신이 세례를 준 가정이 그래서 그나마 적었다라는 거죠. 아주 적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 적은 인원으로 세례를 준 것을 당연히 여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의 신념과 믿음은 오직 하나였고 그 믿음을 따라서 고린도 교회가 이제 회복되기를 원했는데 그게 17절이죠. 우리 같이 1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아멘, 아멘. 바울은 하나님이 자신을 세우신 목적이, 그러니까 사도로 부르시고 세우신 목적, 그것을 세례. 제 교안에는 사실 그따위 것 이렇게 기록을 해놨는데 그렇게까지 폄하하기는 좀 불편하고요. 세례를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이 바울을 부르시고 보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를 누구에게 받았는 게 중요해요? 중요한가요, 여러분? 아니요. 이거 하등 중요한 문제 아니에요. 이게 중요하다 친다면 여러분 큰 교회 가셔야 돼요. 큰 교회 가셔야죠. 큰 교회 목사님께 세례 받아야죠. 아니죠. 그렇지 않다는 거죠. 세례의 효력은 누가 세례를 주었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물론 아무에게나 우리가 머리를 디밀고 세례 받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그거는 맞는 말이지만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누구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은 세례 받으셨습니까? 그렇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는 세례를 받았다고요. 그러기에 좀 전에 물어봤던 것처럼 바울이 이렇게 모두가 같은 말과 분쟁 없이 한 마음과 같은 뜻을 품으라고 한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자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받은 자다. 즉 다시 말하면 한 이름으로 세례받은 자다. 누구 목사의 이름 밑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바로 예수님의 이름 아래서 그리스도의 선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듯 하나 되기를 힘쓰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보기 원하셨던 연합과 참된 사랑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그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리고 오늘 우리의 교회 안에도 이 모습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에는 목사파 이런 거 없어요. 권사파 이런 거 없어요. 누구 집사파 이런 거 없다고요. 여러분, 여전도 회장 밑에 줄 서지 마세요. 그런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직 예수 안에서 하나된 교회로 세워질 수 있는 영적 하나됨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우리들은 갈라질 수 없다는 거죠. 결코 우리는 주님의 이름 안에서 갈라질 수 없어요. 여러분들의 가정도 예수 이름 안에서 하나됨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 특별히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갈라지는 마음이 아니라 한 사람의 마음처럼 예수 그리스도 마음의 한 덩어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이 개척교회, 이 조그만 교회 너무나 필요한 마음 이거 아니겠어요? 추워도 갈라지는 마음이 없는 거 말이죠. 개척교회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요새 참 불편해요. 제가 왜 그런지 아시죠? 개척교회 순회하시는 그분들 지금 스물 몇 명? 우리 개척교회잖아요. <laughs> 저도 개척교회 목사인데 너무 마음이 불편해요. 저는 부디 바라기는 그 교회들이 이 일들로 인해서 교회가 갈라질까 봐. 그렇죠? 갈라져서 교회가 혹여나 흩어질까 봐. 그런 거 참 염려스럽거든요. 마음에 우려가 됩니다. 여러분, 그 교회들을 위해서도 우리 오늘 새벽에 좀 기도합시다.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라고, 우리 이런 저희 교회들이, 우리 교회 기쁨의 교회가 먼저 이 하나 되는 마음 똘똘 뭉쳐서 어떠한 외부의 어떤 아픔과 고난이 다가올지라도 우리는 흩어지지 말아야 돼. 갈라지지 말아야 돼. 두 가지의 판단으로 갈라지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우애를 나누고, 그렇죠? 복음으로 생명을 교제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십자가와 복음만 우리가 자랑되게 하시고 그리스도만 주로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절 따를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주님의 음성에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정도, 내 가정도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서 하나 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따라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들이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